아침 일기도입니다. 발해만 부근에 중심을 둔 고기압의 영향으로 우리나라 전역이 맑은 가운데 충청과 호남 등지에는 가시거리 100m 이내에 짙은 안개가 끼어 있습니다. 특히 무안, 광주, 청주공항에는 짙은 안개로 저시정 경보가 발효 중입니다. 공항 이용에 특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오전까지는 천천히 남하하고 있는 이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맑겠습니다. 다만 내일 아침에도 전국 곳곳에 짙은 안개가 낄 전망입니다. 내일 오후부터는 시베리아 고기압이 남하를 시작합니다. 따라서 서해 도서 지역을 필두로 오후부터 바람이 강해지겠습니다. 4일 아침에는 시베리아 고기압이 중국 허베이성 부근까지 내려와 전국이 오늘보다 4에서 5도가량 큰 폭으로 기온이 하강하면서 올 가을 들어 가장 추울 전망입니다. 오늘 아침 서울 기온은 6.1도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번 추위는 5일까지 이어지다가 6일부터 차츰 기온이 올라 7일경 예년 기온을 회복할 것 같습니다. 한편 태풍 날개는 홍콩 남동쪽 200km 부근 해상에서 중심기압 990헥토파스칼, 중심풍속 25m/s의 중급 강도를 가지고 느리게 북상하고 있습니다. 위도 20도선을 넘어 북상 중인 날개는 26도에 불과한 해수온도로 인하여 급격히 세력이 약화되면서 내일 오후 홍콩 인근 해상에서 열대저압부로 약화된 후 소멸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침 8시 천리안 영상입니다. 우리나라 동서로 광범위하게 맑은 구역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늘과 내일 오전까지는 이 맑은 구역의 영향으로 전국이 맑겠습니다. 다만 아침에 짙게 낀 안개로 인한 구름이 오전 중에 일부 지역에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내일 밤부터는 찬 시베리아 고기압이 남하하면서 발해만과 서해상에서 만들어진 구름들이 경기와 강원 서해안 일부 지역에 다소 유입되겠으나 비는 내리지 않을 전망입니다. 제주 남쪽 해상에는 높은 구름들이 길게 늘어져 일본 규슈 지역으로 이동하고 있는데 이 부근에는 아열대 제트가 지나가고 있어 이 구름대는 북상하지 않을 것으로 봅니다. 한편 홍콩 남동쪽 해상에는 22호 태풍 날개가 북상 중이지만 찬 해수 온도로 인하여 세력이 급격히 약화되고 있습니다.
이 태풍 날개는 내일 중 열대저압부로 약화된 후 홍콩 부근 인근 해상에서 소멸할 것으로 예측됩니다.